다가구와 빌라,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음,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건물의 관심도가 올라갔다.
이 시장이 가격이 전보다는 올라갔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맞아요. 예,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게 많이 사라졌고,
그 건물도 경매로 접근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예, 접근을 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왜냐면 아직도 블루 오션인 부분은 있었어요. 왜냐면은 명도할 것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다가구는 한 채지만 명도하려면 한 열 집, 열다섯 집을 <laughs> 명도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진입을 안 하려고 했는데 요거에 대한 강의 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다 보니까 대신해주는 것도 이제 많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진입자들이 너무 많아졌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그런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또 하나 든 생각은
오랫동안 생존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리고 지금 영상을 제가 오늘도 올릴 수 있는 이유가 또 되는 것 같고, 그거 덕분에 이 불확실성이 있는 업이잖아요.
음,
이 업이 월세 덕분에 지속이 될 수 있는 거지, 교육생분들 덕분에 그리고 구독자분들 덕분에 분명히 유지되는 것도 크겠지만 월세 덕분에 이어질 수 있는 게 제 마음적으로는 훨씬 크다고 생각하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더 의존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이어서 가다 보면 이 제 본업에서 훨씬 더 큰 시너지와 수익이 난다는 생각이 요새 되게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하신 게 공감이 되게 돼요.
어,
그래서 저도 순서가 있다면 현금 흐름이 우월한 투자다라는 개념이라기보다 요게 안정이 되면 어떤 투자든 어떤 업이든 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는 거는 분명하다는 생각이 저도 선생님 말씀에 동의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맞습니다.
네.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선생님은 그러면 예상할 수 있는 범위, 계산할 수 있는 범위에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결국에 부동산으로 따지면 월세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선생님 처음 만났을 때 하셨던 얘기가 건물을 좀 해야 된다라고 구체적으로 다가구를 하시려고 생각을 하셔서 원래는 이거 입찰도 처음에 못했잖아요.
네. 예, 예, 예.
선생님 결정을 안 해서 원래 건물 하나 취득세 때문에 취득세 때문에 원래 건물 하나 하고 시작하려고 하셨었는데, 전 선생님 당분간은 이거 빌라는 안 하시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낙찰을 받으셨다 그래서 장모님 명의로 받으셨다고 하긴 했지만 어쨌든 건물하고 다가구하고 이 빌라하고 또 고민하다가 이쪽으로 그래도 당분간은 정하셨다고 생각되는데, 그 정했던 기준, 이유는 어떤 건지 여쭤봐도 돼요?
아, 고민을 되게 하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다가구와 빌라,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음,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건물의 관심도가 올라갔다.
이 시장이 가격이 전보다는 올라갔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맞아요. 예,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게 많이 사라졌고,
그 건물도 경매로 접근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예, 접근을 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왜냐면 아직도 블루 오션인 부분은 있었어요. 왜냐면은 명도할 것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다가구는 한 채지만 명도하려면 한 열 집, 열다섯 집을 <laughs> 명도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진입을 안 하려고 했는데 요거에 대한 강의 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다 보니까 대신해주는 것도 이제 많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진입자들이 너무 많아졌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그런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또 하나 든 생각은 아, 얘는 이 땅, 이 자체의 가치를 다 썼다. 그것도 컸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빌라 같은 경우 썩은 거 있잖아요. 그럼 얘는 재탄생될 수 있는 기회라는 게 있는데 다가구도 재탄생이 되겠지만 웬만하면 최근 건물을 하면 이 건물은 재탄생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미 다 그 용적률을 다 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아, 그러면 다가구를 생각을 하셨던 거는 최근 걸로 한 십 년 내외 걸로 공략을 하시려고 했나 봐요.
그런 부분이 있었죠. 옛날 노후된 다가구를 살려고 했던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예.
아, 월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
어, 바로 새주기 깔끔한 그런 건물을 선호했었던 거고.
그러면 적어도 이천십 년 이후 거라면 어느 정도 컨디션 이상은 될 거니까, 한 요 정도는 될 거니까.
예, 예, 예,
근데 시장 상황이 과열 양상이 느껴졌다 해서 싸게 사기 쉽지 않겠구나.
예, 맞습니다. 예, 그럼에도 뭐 기회를 찾으신 분들은 있지만 일단 자금 부담도 큰 부분이 있었고, 그걸 하기에는 이제 자금이 간당간당한 거예요.
그럼요.
아, 약간 부족하겠는데?
어, 어.
이러다 삐끗하면 이거 큰일 나겠는데?
그렇지.
이런.
삐끗이라는 게 이런 거잖아요.
아, 맞습니다.
이, 거기는 다 혹시라도 이런 상태의 건물이라고 하면 갑자기 이상이 들 돈이 생긴다면 내가 빠듯하게 움직일 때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laughs> 예, 예, 예. 했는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낙찰 보증금을 날려도 그거는 뭐 하면은 보증금 <laughs> 자체가 일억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거 우리 거의 열 배 이상이니까 네, 부담스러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가격이 비싸지고 상가가 껴있는 다가구는 다른 경향은 있겠지만 일반 다가구라고 하면 분명히 대출 비율도 또 낮을 거니까 말씀하신 대로 방공제를 다 하다 보면 신탁으로밖에 방법이 없을 텐데, 신탁은 또 임대 포지션에서는 제약이 좀 있는 거 때문에, 그러면 우선 내가 여러 군데서 듣고 배우고 읽은 게 있지만 직접적으로 월세 현금흐름 투자 안에서는 이 빌라가 상대적으로 내가 해보기에는, 시험 삼아 해보기에는 수월한 편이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결정하신 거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아, 맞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이유들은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대지지분 부분도 어떻게 하는 게 내가 대지지분을 가장 많이 가져갈 수 있을까 하면 건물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지금 빌라를 매수하는 게 대지지분을 가장 많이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고, 그 대지지분을 갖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 이제 재탄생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좀 고민이 있었고, 수익률 자체도 아무래도 이제 많이 원하는 사람들이 적다 보니까 수익률도 더 나오는 부분이 있었죠.
음, 음, 어. 여러 가지 고민들 속에서 그래도 사람들한테 잘 맞다가 아니고 적어도 내 경험 안에서는 이 빌라가 잘 맞겠구나 라고 결정하신 부분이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선생님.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오늘 이렇게 집도 공개해 주시고 선생님 과거 투자 사례와 고민거리들, 그리고 이 월세 현금흐름 투자와 시세 차익에 내가 느낀 생각과 경험과 노하우와 삶에 대한 지혜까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나눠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저희 얘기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큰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처럼 고민하고 있는 분들한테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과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행일 것 같아요. 그렇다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 근데, 근데 이게 컨텐츠가 될까요?
거기 갈까요? 항상 의구심이 많이 들죠. 아, 이게 제대로 나올까? 생각보다 괜찮아요.
개인적으로는 되게 많은 경험담을 얘기하려고 많이 했는데 이게 이제 진짜 도움이 되는 내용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투자하면서도 배운 거라고 생각하는 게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생각조차 아, 아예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요 집 같은 경우도 그때 어느 정도 하자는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하자가 많았잖아요.
네.
시세 차익도 그런 거잖아요. 아, 여기 요때쯤에 요 정도는 가겠지 했는데 그렇게 안 되잖아요. 여기도 아, 요 정도 하자는 내가 요 정도 돈이면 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하자가 큰 거야. 그건 똑같아요. 이 영상도 아, 이게 최대한 좋은 얘기를 해서 이게 도움이 될까? 누가 볼까? 그거 아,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생각한 대로 안 되거든요.
음.
그거는 나의 역할이 아니더라고요.
아.
맞잖아요. 나는 올리는 것까지만 하면 돼요. 나는 여기 좀 보수적으로 입찰가 만드는 것까지만 하면 되는 거고, 거기에 벌어지는 거 뭐 무책임하게 안, 안 하겠다가 아니잖아요.
음. 음.
어느 정도 나오면 요 정도는 감당할 수 있겠다가 저는 적어도 이 집에는 벌어진 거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시세 차익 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손해를 보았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냥 기다려야 되잖아.
맞아요.
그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나는 움직이고 싶어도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시세 차익 같은 경우는.
네.
그래서 저는 생각을 별로 안 합니다. 그게 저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같이 생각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안 하는 것도 도움이 또 제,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맞습니다. 보게 될 것 같긴 하네요. 아, 사람들이 그래도 고맙다고 써주면 좋겠는데.